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2023년 8월 닭띠 운세 완벽 정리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거래운 매매운 일자별 운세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8월 재물운. 재물운이 평이한 달입니다. 규모가 큰 재물을 운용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시기네요. 자금을 직접 운용하시는 분은 성공과 실패의 비율이 비슷한 달입니다. 큰 규모의 자금이 들어오는 시기가 아니므로 욕심을 내는 투자는 성공 확률이 약합니다. 반대로 작은 규모의 수익은 가능한 시기이니 수익을 적게 가져가는 지혜를 가지시고 만약의 경우 손실이 커질 수 있는 재테크나 자금이 묶일 가능성이 있는 곳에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8월 애정운. 솔로나 연인들이나 감정의 기복이 심한 달이군요. 연인들은 떨어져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지 마시기를 권하며 또한 사소한 일이라도 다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솔로들은 외로움을 많이 겪게 됩니다. 사람이 간절히 그립다 보니 사랑하지 않아도 사랑으로 착각하는 수가 있지요. 감정을 잘 다스리고 확인해야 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인연이 부족한 시기이니 깊이 있는 관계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벼운 만남이나 즐기는 만남으로 당장의 마음을 치유하고 깊이 있는 관계는 시기를 미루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마음에 두는 이성이 있다면 고백은 금물입니다. 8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1, 5, 15, 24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0, 16, 22, 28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1, 15, 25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5, 12, 15, 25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5, 12, 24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1, 15, 24, 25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5, 11, 17, 23, 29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4, 16, 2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10, 21, 22일입니다. 8월 처방전. 무리하지 않으면 나쁜 달은 아닙니다. 크게 좋은 달은 아니니 활용을 하되 허사나 욕심을 부리면 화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4, 16, 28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10, 21, 22일입니다. 산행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집안이나 자신이 머무는 곳에 물기를 머금은 흙을 어느 정도 놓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주황색, 노란색이며 숫자는 3, 6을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남쪽의 방향이며 성씨나 행운의 자음은 리을, 비읍, 히읗 자음입니다. 8월 건강운. 가볍게 몸을 푸는 정도로 신체 리듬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생식기 계통에 약간의 장애가 오거나 편두통의 증세가 있을 것입니다. 신경성의 문제이니 마음을 편히 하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피로도가 다소 높은 달로 같은 일을 하더라도 피로를 느끼는 강도가 조금 더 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간 기능의 작용이 다소 무디게 돌아가는 시기이므로 그러한 것이니 음주나 흡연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 음주를 하시면 숙취 해소까지 평소보다 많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주량 이상의 술을 드시는 것을 금하고 신경성 스트레스만 조금 줄이시면 기능상의 장애는 발생하지 않는 시기이니 평소보다 조금만 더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8월 영업거래 매매운. 재정 흐름은 평이한 달입니다. 큰 수익이 나는 달은 아니므로 평상시 정도의 규모를 유지하여 계약과 매매에 신경 쓰시되 공격적으로 자금을 운용해야 하는 부분은 조금 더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자금이 생각보다 장기적으로 묶이게 될 위험이 있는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5, 12, 15, 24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5, 11, 17, 23, 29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4, 16, 28, 2, 10, 21, 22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이한 시기이니 절대 무리하지는 마세요. 8월 일자별 운세. 1일 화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을 모두 듣게 되는 날입니다. 다행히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느낄 것입니다. 포기해야 할 일도 있지만 마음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2일 수월 덕재물과 관련한 약속 차용, 보증 등은 크게 해를 입는 날입니다. 주변의 부탁이나 권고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재물을 운용하는 분들은 운용의 규모를 대폭 축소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3일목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하겠으나 그래도 아니함만 못합니다. 책임은 어느 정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4일 금양인일 처리가 능숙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운은 좋은 날인데 지나친 자신감이 오히려 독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주 좋거나 혹은 아주 나쁜 날이니 활용도 하고 주의도 해야 합니다. 5일 토천을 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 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6일 1억지로 나를 알리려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일을 풀려고 노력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을 강화시키는데 주력하면 문제가 없는 운세입니다. 7일 월 도화지출에 대한 관리와 자신의 것을 빼앗기지 않도록 소중하게 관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 날입니다. 기운상으로는 크게 좋거나 나쁜 날은 아닙니다. 8일 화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9일 수천덕 자신의 위치가 다소 공격을 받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나에게 도전하거나 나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말고 자중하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11목 매사가 자신의 뜻대로만 되지는 않습니다. 문서나 재반, 금전 혹은 책임 소재와 같은 분야로 인하여 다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절대로 나서거나 경거망동해서는 안 되는 시기입니다. 좋지 않은 날이므로 최대한 자중하시기 바랍니다. 11일 금천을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2일 토역마 월덕흐름에 무리는 없지만 기운이 다소 모자란 느낌이 드는 날입니다. 뭔가 부족한 듯 이루어지는 날이니 조금 모자라게 좋은 날입니다. 13일 책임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지위가 향상이 되겠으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얻은 만큼 나가야 할 것도 있으나 기분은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14일 월 어려움을 자초해서는 안 됩니다. 모험을 하거나 유행을 바라는 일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얻으려 노력하지 않으면 적어도 손해는 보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면 손해가 될 것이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15일 화진행하는 일들이나 진로의 방향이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자식이 있는 경우 자녀로 인하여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16일 수양인 쉽게 생각하고 속단하는 일이 없어야 하는 날이니 기운은 좋다 하여도 피해야 하는 날 중에 하루입니다. 일이 잘 풀릴수록 마무리를 끝까지 확인해야 합니다. 17일 목천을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하겠으나 그래도 아니함만 못합니다. 책임은 어느 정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18일 금나의 것을 각별히 지켜야 합니다. 정서적으로 혼란이 오는 시기인데 다행히 나를 지키는 기운도 함께 존재하는군요. 마음만 잘 다스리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9일 토도와 지출이 빈번하게 생기는 시기이니 들어오고 나감이 쉽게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이 다소 많은 날이므로 지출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21일 책임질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이 맡아서 한 일은 결과가 썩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자중할 필요가 있으며 문서상의 일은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21일 월 천덕오해와 불신 마찰이 많은 시기입니다. 자중을 특별히 요하는 시기로 특히 아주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은 반드시 피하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하게 구설에 오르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22일 화월 덕나를 해하거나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자주 접촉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제안이나 권유 혹은 부탁 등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큰 피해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23일 수천을 재물과 관련한 중요한 결정을 자신이 직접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시기입니다. 판단력이 다소 흐려지는 시기로 중요한 결정은 뒤로 미루는 것이 오히려 현명할 것입니다. 24일 목령 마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25일 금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26일 토계획에 다소 차질이 생기며 자신의 실수로 인한 지출이 있는 시기입니다. 큰 일을 바라지 말고 차분히 일을 풀어나가야 할 때입니다. 무리하거나 공격적인 일의 추진은 아직 시기가 아닙니다. 27일 일 책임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지위가 향상이 되겠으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얻은 만큼 나가야 할 것도 있으나 기분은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28일 월양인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서 문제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 일이 잘 풀린다 해도 마무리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고집이 지나치게 강하여 짜증나거나 불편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29일 화천을 진행하던 일에 차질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문제가 없던 곳에서 생길 것이니 차분하게 살펴보세요. 미리 대비할 수 있는 문제지만 대비하지 않으면 곤란에 빠집니다. 30일 수 자신의 의도에 반하여 약속한 부분을 어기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항상 계획에 차질이 있음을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약속을 하신다면 지키기 어려움으로 기간을 멀리 두시기 바랍니다. 운용도 그리 좋지 않습니다. 31일 목토와 좋지 않은 기운의 시기입니다. 지위가 불안하거나 재물에 손실이 올 수 있습니다. 혹은 가까운 사람과 다툼수로 헤어짐을 겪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이니 피해가는 것이 좋은 시기입니다.
8월 총론. 약속이 어긋나는 시기이니 기대했던 대로 일이 진행되기 힘들군요. 본의 아니게 주변에 거짓말을 하게 될 것이니 계획을 믿고 말을 먼저 앞세우면 보이지 않는 손실을 입게 될 것입니다. 위아래가 나를 멀리하는 일이 생기니 큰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매사에 신중해야 하니 중요한 일일수록 한 번 더 생각하는 치밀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고민이 커질 것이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 마음이 괴롭군요. 의욕이 앞서서 누군가를 돕고자 한다면 오히려 곤욕스러운 결과로 이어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작은 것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을 실수로 인해 크게 확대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을 조심해야 할 것이니 아무리 믿을 만한 사람이라도 누설되면 안 되는 비밀을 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명성에 누가 되는 일이 있으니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오해를 받게 되는군요. 난처한 상황을 해결하려 하나 오히려 오해만 받습니다. 타인의 일에 관여하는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함께 보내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 합니다. 물리적으로 떨어져 지내게 되면 자칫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오해가 생기면 바로 풀어야 합니다. 시간을 끄는 것은 절대 이롭지 못합니다. 즐기는 인연을 만나고자 한다면 가능한 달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마음에 드는 이성이라 할지라도 섣부르게 감정을 모두 표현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재물의 흐름은 좋고 나쁨이 교차하는 시기입니다. 수익이 발생하면 지출이 함께 늘어납니다. 들어오고 나감이 빈번함으로 결과적으로 남는 것이 없습니다. 이런 달은 불필요한 지출을 관리해야 하는 달입니다. 소모적인 곳에서 낭비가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시고 나가지 않을 돈이 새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비의 규모를 줄이는 것이 후일 낭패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막연한 기대는 금물입니다. 흐름이 분명하지 않으니 분주해도 성과가 없습니다. 엉뚱한 일을 하게 될 수 있으며 자신과 관계없는 곳에서 시간을 허비할 수도 있습니다. 도움을 원하지만 좋은 소식을 듣게 되지 않습니다. 간절한 바람이 있지만 결국 이루어지지 않는군요. 도움을 바라지 말아야 합니다. 혼자서 처리하는 것보다 못한 결과가 될 것입니다. 타인과 연관되어 책임을 떠맡게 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주변을 잘 살펴야 합니다. 지위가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책임만 부여되는 것이니 소속한 곳에서 좋지 못한 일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은 소속한 곳에 지나치게 집중하지 마시고 한 발 물러나 있는 것이 좋습니다. 요행을 바라기에는 전체적인 흐름이 다소 부족해 보입니다. 물론 노력을 통해서 보충할 수 있지만 중요한 일이나 규모 이상의 일들은 시간을 좀 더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당첨되세요.